지금부터 2부 순서 퀴즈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먼저 어떤 선생님이 해주실까요? 먼저 안순희 선생님. 네, 오늘 기도해주신 안순희 선생님 나와서 들려주세요. 오. 어? 이제 벌써 정답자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두 명의 친구들이 맞췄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정답이 나오면 전사님이 스톱할게요. 이건 힌트는 세 글자였고요. 두 번째 힌트는 많이 먹으면 목이 막힌다. 그리고 포장지의 색깔은요, 약간 남색과 붉은색이 섞여져 있어요. <laughs> 자, 마지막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영어로 써 있어요. 과자 이름이 영어로 적혀져 있어요. 네, 힌트 과자 모양이 네모. 어? 오! 오! 정답 나왔습니다. 오! 한 봉지 다 드셨어요. 우리 친구들한테 소리 들려주신다고. 이거 뻑뻑한데. 우리 부장님 감사합니다. 다음 순서 갑니다. 다음 순서 갑니다. 지금 소리 내고 있어요, 우리 친구들. 어? 답이 올라왔습니다. 다음 선생님, 네, 나와주세요. 이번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어요.
비슷하지만 자, 이름. 아, 아닙니다. <laughs> 지금 그 종류의 과자 이름이 다 나올 기세지만 이거 되게 유명한 건데. 아닙니다. 정답 빼고 진짜 다 나왔어요. 네, 나오시죠. 다음 순서 갑니다. 까는 거에 실패하셨어요. 네, 드시고 계십니다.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네 글자예요, 네 글자. 땡땡땡 스인데요. 빨간색 포장지도 있고 초록색 포장지도 있고 직사각형에 이렇게 기다랗게 생긴 과자예요. 작아요. 개별 포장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글자가 다예요, 다. 땡땡 다스. 빼빼로 아닙니다. 네 글자라고 100만 번은 얘기했는데 네 글자. 땡땡 다스.
다 먹었어요.
네. 정답! 할머니. 자, 이제 두 분 남으셨어요. 두 분 퀴즈가 두 개 남았습니다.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. 마이크 켜져 있는지 한번 <laughs> 확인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네, 잘 들어보세요. 세 글자예요. 쿠쿠다스 아닙니다. 어? 네, 성윤이 정답 맞췄어요. 자, 한 문제 남았어요, 우리 친구들.
아, 근데 벌써 답이 2명이나 나왔어요. <laughs> 와, 네. 생각보다 친구들이 잘 들어주고 잘 참여해줘서 고맙습니다. 우리 수고해주신 선생님들께도 박수 드릴게요. 네, 우리 친구들 이걸로 우리 오늘 2부 순서는 마쳤고요. 오늘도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유치부 화이팅! 아, 아쉬워요. 아쉬운 친구들 막 하윤이, 하송이 자꾸 이렇게 뒤늦게 정답을 올려주셔가지고 좀 아쉽고요. 아, 우리 친구들 정말 오늘도 참여해줘서 고맙고 우리 다음에도 선생님들과 함께 재미나게 할 수 있는 2부 순서를 준비해올 테니까 우리 친구들 열심히 참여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선생님들과 마침 인사를 하고 오늘 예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해주세요. 안녕, 우리 친구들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
바이바이.
안녕.
왜 마이크가 꺼져 있었는데요?
틀렸는데? <laughs> 자.